56 드퍼스를 끼니까 제가 품위 유지를 해야겠는데 지금 표창 보시면요. 표창이 지금 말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일비 한 통을 쓰고 바로 물풍선을 껴야 되는데 지금 일비가 5분밖에 안 돼서 물풍선을 낀 채로 사냥하게 됨. 이거 심각함. 그래서 한 통을 추가해야겠어. 품위 유지를 위해. 이 페라리를 위해. 근데 일비 한 통 더 해봐야 총 10분인데 일비 한 통을 추가한다면 스피릿, 자벨린, 선마, 표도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이 스피릿 자벨린이라는 스킬이 뭐냐면 표창을 200개 먼저 소모하고 2분 동안 표창 소모를 하지 않게 해줘요. 그럼 표창 일비 두 통이면 2000개. 20분 동안 일비 사용 가능. 개쩔죠? 20분 일비 사용은 좀 크죠? 이건 좀 크잖아. 아, 뭐 파사야, 파사 제끼자. 야, 바로 루디 가자. 안되겠다. 빚 2500만 매수가 있으니까 빚도 갚으면서 돈도 벌면서 일비 파밍까지. 바이킹 가자! 바이킹만 밀 건데 베놈 밀고 스자 찍죠. 지금 벌써? 근데 나는 준비를 해뒀네. 나는 레벨업하고 스킬 포인트를 찍지를 않았네. 일단 대기! 제가 9분 만에 일비를 먹더라도 너무 상심하지 마시기를. 저번에 일비 파밍 5시간 라이트하게 할게요 했는데도 내가 그 일비에 대한 욕구는 줄어들지가 않더라. 그러면 평생 거기 지박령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거기는 가지 말자 해서 다른 곳 가볼 생각이고요. 어? 병추님, 제가 지금 꿀 빨고 있는 개꿀통 파밍 사냥터 알려드릴까요? 알려주세요. 2일 동안 득템으로만 3400만 메소를 먹은 리플의 개꿀통 용의 숲 3 스자 20 파밍. 유효득이 스자 말고 뭐 있나요? 블루 아르시나, 블루 아시나요? 뭐, 오, 왜 이래? 이거 가격 왜 이래? 이거 상당하네. 이 녀석 상당하네. 정오비 250에서 300이네. 그러네. 결정! 오늘 용의 숲 입구 3! 도착. 용의 숲 3 맞죠? 여기죠? 여기서 스피릿 자벨린 파밍이랑 블루 아르시나 파밍하면 좀 쏠쏠하다고 해요. 피할만하고 바이킹 투사체 속도라서 딱 좋네. 늘 먹던 맛이야. 지형이 저 다크코니언 쪽만 안 좋네. 나머진 괜찮아. 다크코니언 스탠스 떠요. 스탠스 30은 싸잖아. 22, 20을 줘?
다크코니언 꼬박꼬박 잘 잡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스피릿 자벨린이 뜨면 팔아야겠죠? 나 일비 오너로서 스피릿 자벨린 뚫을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. 근데 오늘 하나는 뜰 것 같죠? 2일 동안 하신 분 스자는 얼마나 떴죠? 스자? 몇 개 떴죠? 2일 동안? 5개예요? 일단 스피릿 자벨린 2명 예약 받습니다. 오늘 2개 뜰 것 같아요. 3명? 업데이트 노트 어제 이미 다들 봤겠지만 한번 싹 보고 갈까요? 많은 게 바뀌었죠. 뭐 아리안트 추가되었는데 아리안트는 사실 마가티아가 안 나와서 아리안트는 껍데기고, 아리안트를 가장한 전직업 밸런스 패치 등장 두둥. 그리고 가장 저에게 중요한 건 역시 베놈의 데미지 공식이 변경되었습니다. 베놈이 무엇인가? 베놈은 한 대를 때리면 몬스터에게 독을 입히는 스킬인데, 이게 triple throw로 때리면 3대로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triple throw가 스킬이 하나니까 지금까지 한 대로 적용이 됐었어. 그러니까 triple throw는 표창을 3대를 때리는데 베놈이 한 번의 확률만 묻는 거지. 근데 지금 이게 개선됐다는 겁니다. 이게 개선됐어요. Triple throw에 섀도우 파트너 하면은 6대 때리죠. 그러면 6대 모두 독이 묻을 확률이 있음. 그런데 이 박병춘 베놈 30 뚫어놓음. 총 6대에 독이 묻겠다. 아, 좀 좋은데? 잠깐만. 달라. 이렇게 하고 한 대, 두 대, 세 대. 그리고 이 베놈 스킬이 중첩이 돼요, 독이. 찍어야 되나, 베놈? 나 지금 스킬 포인트 9레벨 남겨둔 거 스피릿 자벨린 찍으려고 남겨뒀었거든? 베놈 15레벨. 탐나는데? 일단 좀 해보자. 좀 더 실험해보자. 그러니까 독중첩이 6대 다 들어가서 한 대만 때려도 독이 지금 한 대, 두 대, 세 대. 봐봐, 이렇게 9000딜도 달아. 그런데도 안 찍어? 그런데도 안 찍냐고? 베놈 정상화로 베놈이 정배긴 해. 베놈이 정배. 원래 베놈 스킬 포인트를 싸그리 싹싹 뺏어서 스피릿 자벨린 주려고 했더니. 하...
내 운명을 실험해보는 거 어떨까? 한 3시간, 지금부터 3시간 파밍하면서 스피릿 자벨린이 나온다? 그럼 찍고 바로 스자 지르겠습니다. 근데 안 나온다? 베놈 찍고 정상 표도로 살아가겠습니다. 들어가자. 아, 운명을 시험해봅시다. 사실 지금 일비 두 통이면 진짜 갈 법한데 한 통이라 좀 짜치는 상황. 그냥 안 나와서 베놈 누리고 살았으면 좋겠다고? 베놈이 그렇게 좋아요? 지금 130에서 150렙 표도들 전부 다 베놈이 괜찮아서 스자를 내리고 베놈을 올리던데 일단 제 주변 표도들은 그랬어요. 베놈이 많이 좋아지긴 했나 보네. 오오오! 잠깐만, 왜 이렇게 높아? 다크 리버스 부츠 첫득! 힘 일상! 이 50만 메소? 뭐라? 뭘 5천만 메레 이미 봤어요 메렌지지. 일로와. 지금 용숲3 8시간 만에 장비 한 개 같은 건가요? 7시간, 7시간. 장난 아니다 여기. 소문 안 났으면 좋겠다. 빨리 스자 뜨고 손절 쳐야지. 이미 2시간 남았는데 베놈 미리 찍는 건 어떻냐고요? 2시간이면 강산이 바뀐다라는 속담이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빨리 스자야 떠라 진짜. 나 스피릿 자벨린 찍고 싶다. 그냥 좋은 말로 할 때 뜨자. 6시 안에 뜨면 지른다. 베놈을 버프해줘도 스자를 가는 남자. 아직 아니야. 6시까지 안 나오면 저도 삶에 순응하겠습니다. 이 바람의 방향에 몸을 맡길게요. 마지막 10분! 베놈이냐 스자냐. 주인공이라면 운명을 거스르겠지. 그런데 엑스트라 37이라면? 데미지나 보자 베놈. 그래도 버프 됐으니까 왜 좀 슬프지? 한 대, 두 대. 장난, 데미지 좋긴 하네. 아, 슥싹슥싹 밀리네? 이렇게 어벤져 날려놓으면 이게 독댐이야 저게. 세지긴 했네. 체감된다. 18,000. 중첩되면 18,000까지 이렇게 주먹치기 한 대 때리면 안 죽네? 안 죽네? 민원이야? 페이크 30 지금? 오! 오! 공격력이 꽤 높은데? 루인 해머. 사상호?
05상이 어떻게 100만원? 90제인데? 05상업이 어떻게 100만원인데? <laughs> 어! 레드 아네스! 상업! 이거! 궁수 유저 꽤 돼요? 아, 정업? 아. 뭘 4천만원짜리야? <laughs> 물방 일상이 지금 25만원인데. 어? 어? 명중 1하옵? 아, 장비는 잘 뜨는데 여기? 이거 어떻게. 그러게? 아니 진짜 이상하다. 장비가 확률이 더 낮은데. 스자 30 얼마 안 하는데 그냥 사서 뚫는 게 낫지 않나요? 무조건 스자는 사드십시오. 무조건 사드세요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용의 숲 3 13시간 총 득템 4개, 장비템 4개 합치면 100만 메소에서 150만 메소쯤 되네요. 여기서 번 순매소 7, 800 플러스 이거 4개 합치면 한 8, 900은 번 듯? 8, 900. 13시간에 8, 900? 어? 어? 스피릿 자벨린이 떴으면 괜찮았겠죠? 안 떠서 문제지? 용의 숲 탈출! 그래도 많이 벌었다. 저기 용의 숲 3에서 절반 정도 벌었네. 빚 절반 정도 벌었어. 이거 뭐 용공육이네, 용공육. 아, 또 용공육이야.